중증 치매의 말기가 되게 되면 욕창 치료를 하고 영양제 수액에 심장만 뛰는 몸만 가지고 수명만 연장하다가 사망에 이르는 비참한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조기 발견과 조기 치료입니다. 미국 뉴욕타임즈에서 증상이 있을 때 오 년 내에 치매 걸릴 확률이 두 배 정도 증가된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가 됐는데요. 첫 번째는 흔히 뇌 노화가 삼십 대 중반부터 시작된다고 하죠. 여러 연구 결과들이 있지만 평균적으로 사십 세 이후부터 십 년 간격으로 오 퍼센트 정도의 뇌 볼륨이 줄어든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유명 외국 학회지에 발표된 연구 결과를 보면 뇌 볼륨이 줄어드는 속도가 있는데요. 오십 세 직전에 한번 뇌 위축이 가속화되는 시기가 있고, 오히려 육십 대에는 어느 정도 유지가 되다가 칠십 대가 되면 기억력 치매와 연관된 해마, 측두엽이라는 뇌 부위가 특별히 빨리 위축이 가속화된다는 임상 결과를 발표를 했어요. 치매가 조기에 발견되고 치료되지 않으면 벌어지는 많은 안타까운 일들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칠십 대 중반의 여자 환자분이 오셨습니다. 따님하고 같이 오셨는데 칠십 대 중반이라고 하시기에는 곱게 머리를 하시고 화장을 하시고 예쁜 옷을 입고 오셨는데, 제가 묻는 말에 대답도 잘 하시고 이 정도면 별로 증상이 심하지 않다고 생각을 했는데, 따님이 환자한테 그러는 거예요. 엄마, 나 둘째 누구잖아. 내 이름이 뭐야? 이렇게 물어보는데 딸의 얼굴만 멀뚱멀뚱 쳐다보면서 아, 네가 이름이 뭐더라 하면서 딸의 이름을 말하지 못하는데, 제가 굉장히 조금 그 당시에 놀랐어요. 사십 년 넘게 자기가 키운 자기 딸의 이름을 말하지 못하는, 그게 생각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는 저도 굉장히 안타깝고 가슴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이런 뉴스를 얼마 전에 제가 접했는데요. 팔십 대 남편이 치매가 걸린 부인을 돌보다가 그 돌본 기간이 아마 사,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나중에 너무 힘들어서 부인을 먼저 가게 하고 본인도 따라가려고 하다가 본인은 실패를 해서 재판장에 서게 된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본인도 나이가 들어가고 몸이 거동이 원활치 않아지는데 본인도 치매가 생길지 모르는데, 만약에 내가 먼저 쓰러지거나 가면 자기 부인을 돌볼 사람이 없어진다는 공포감이 생겼을 겁니다. 물론 간병으로 지치고 힘들었던 어려웠던 상황도 있겠지만 치매가 걸린 부인만 혼자 남게 되는 상황이 본인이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으니까 정말 슬픈 상황이죠. 이제 백 세 시대가 현실로 와버린 우리나라에서는 앞으로 비슷한 사건들이 계속 벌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불행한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조기 발견과 조기 치료입니다. 한국인 사망 원인 일 위는 암입니다. 그러나 가장 두려워하는 병 일 위는 치매죠. 한번 치매가 걸리면 십 년 정도는 돌봄이 필요하고요. 온 가족이 같이 돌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생기는 사회 경제적 비용은 뭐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최근 통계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일 년간 국가에서 치매 관리에 쓴 비용이 십팔조 원이라고 그래요. 치매 환자 한 명당 평균 일 년에 한 이천만 원 이상 정도 비용이 드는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특히 중증 치매로 하게 되면 연간 비용이 삼천오백만 원 이상 든다고 합니다. 또한 치매 환자가 있으면 간병인을 써야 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죠. 간병인을 쓸 수 없으면 가족이 간병과 돌봄을 대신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가족이 일을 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생기는 경제적 손실은 통계에 다 잡히지도 않는다는 얘기죠. 치매가 중증으로 가게 되면은 음식을 삼키는 기능도 떨어지고 몸을 움직이는 것도 힘들어지기 때문에 이 차적인 합병증들이 생기죠. 뭐 폐렴이라든지 영양 부족, 또 움직이지 못하고 침대에만 누워있으니까 욕창 같은 게 생기게 되고요. 이런 것들을 치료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대부분 치매 환자가 중증으로 진행되게 되면 치매 자체보다는 합병증으로 사망을 하게 됩니다. 중증 치매의 말기가 되게 되면 환자는 침대에 누워서 욕창 치료를 하고 영양제 수액에 영양 공급을 맡기면서 영혼은 이미 빠져나간 상태에 심장만 뛰는 몸만 가지고 수명만 연장하다가 사망에 이르는 비참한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지금 치매에 대한 연구는 전 세계에서 천문학적인 비용을 들면서 엄청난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앞으로 아무리 의학이 발달을 해도 중증 치매로 진행된 뇌를 엠알아이 사진을 찍어보면 이미 뇌세포가 다 망가져 있기 때문에 젊었을 때의 뇌로 돌릴 수 있는 방법은 없을 겁니다. 아무리 의학이 더 발달해도 치매를 획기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약이나 주사는 나오기가 힘든 이유가 바로 그렇습니다. 치매 증상을 의심할 수 있는 어떤 신호가 있을 텐데요. 미국 뉴욕타임즈에서 다섯 가지 치매 사인을 나타내는 체크리스트를 공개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돈 문제, 재정 문제입니다. 보이스 피싱을 하는 범죄자들이 주로 타겟으로 삼는 대상이 나이 드신 분들이죠. 어떻게 그런 말에 속아 넘어갈 수 있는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경우 보통 어르신들은 너무 겁이 나고 정신이 없었고 경황이 없었다, 이런 말들을 하십니다. 전 측두엽 치매 때 우리의 판단력이 저하되기 때문에 올바른 판단하는 기능이 떨어졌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일이고요. 두 번째는 수면장애. 나이가 들면 수면장애가 조금씩은 진행이 되는데, 특히 잠을 자고 다시 깨어나고 각성을 조절하는 뇌간의 기능이 치매로 인해서 떨어지게 되면 좀 더 심한 수면장애 증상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성격 변화인데요. 유달리 짜증을 더 많이 내고 잘 참지 못하고 화를 내고 급한 성격으로 변했다. 이런 증상들은 성격을 관장하는 전두엽 뇌가 부피가 축소하면서 전두엽 치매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
네 번째는 운전인데요. 운전이란 거는 종합적인 인지 시스템의 조화가 이루어져야지 가능한 고차원적인 행동입니다. 달리는 속도를 조절한다든지 장애물이 나타났을 때 내가 속도를 줄인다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순간적으로 판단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최근 들어서 노인 운전 사고도 사회적으로 많이 문제가 되죠. 운전 기능이 갑자기 떨어졌다는 것도 치매 초기에 중요한 사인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후각 저하인데요. 후각신경은 이 뇌 모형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전두엽이고 전두엽 이 바닥면 쪽에 있는 것이 바로 이 하얗게 보이는 것이 후각신경입니다. 우리 신경이 퇴화할 때 가장 먼저 영향을 받고 손상에도 굉장히 취약한 신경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최근 논문에서 보면 후각이 떨어지면 오 년 내에 치매 걸릴 확률이 두 배 정도 증가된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가 됐는데요. 나이가 드실수록 집에서 간이 세지는 거를 느끼실 겁니다. 이런 것들이 후각신경이 점차 퇴화되면서 맛 느끼는 능력이 조금씩 감퇴되는 것을 나타내는 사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치매 조기 증상이 있을 때 어떤 검사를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가지 검사를 꼭 해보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첫 번째는 인지기능 검사입니다. 지금은 보건소나 이런 데서 굉장히 간단하게 설문조사하는 방법으로 인지기능 검사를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피검사, 즉 혈액검사입니다. 피를 뽑아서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치매를 유발하는 독성 단백질이 있는지 피검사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치매가 발생할 수 있는 유전적인 위험성이 높은지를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또 치매와 유사한 증상으로 호르몬 이상, 갑상선 호르몬이 떨어지는 갑상선 저하증이 있으면 마치 멍하고 나른하고 행동이 느려지는 치매와 비슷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호르몬 검사도 혈액 검사를 통해서 확인하는 것이 좋고요. 마지막으로 뇌 엠알아이 검사, 뇌 안에 기억력이나 인지 기능을 떨어뜨릴 만한 다른 원인은 혹시 없는지, 뇌 종양이라든지 뇌 물이 찼다든지 뇌 혈관 질환 같은 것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뇌 엠알아이 검사, 이 세 가지를 꼭 추천을 드립니다. 치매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그중 가장 대표적인 치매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치매라고 하면 알츠하이머 병을 보통 일컫습니다. 그 원인은 정확하게 밝혀져 있지 않은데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이 뇌에 자꾸 쌓이고 침착되면서 인지기능이 떨어지는 그런 병입니다. 그런데 알츠하이머를 일으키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이 치매 증상으로 나타나기 이미 십 년 전부터 뇌에 차곡차곡 쌓이기 시작한다는 것이 연구 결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깜빡깜빡하는 건망증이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으로 생기는 건망증인지 아니면 이 알츠하이머 치매의 전조 증상인지는 구별할 방법이 없습니다. 인지기능 검사 결과도 비슷하게 나오고요.
건망증이 심해지는 이 시기에 피검사를 했는데 베타 아밀로이드 수치가 정상보다 높게 나온다면 알츠하이머의 전조 증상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빨리 치료에 조기 개입을 해야 된다는 거죠. 다행히 현재 나와 있는 약물은 베타 아밀로이드를 억제하고 줄여주는 약물이 개발되어 있기 때문에 조기에 치료를 개입하는 것이 중증의 알츠하이머 치매로 진행되는 것을 속도를 늦추거나 멈출 수 있는 거죠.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우리가 생활 습관으로 어떤 거를 해야 될지 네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뇌 자극 운동입니다. 독서나 외국어 공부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죠. 머리를 자꾸 쓰는 거죠. 저희 어머니께서 얼마 전에 일본어 공부를 시작을 하셨는데요. 초등학생들이나 어린 학생들이 하는 학습지 있죠. 하루에 십 분씩 전화로 공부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 치매를 예방하는 뇌 자극 운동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는 치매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질 좋은 수면입니다. 밤을 새거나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머리가 무겁고 집중도 안 되고 몸도 나른하고 이런 경험들 다 있으시죠? 수면 부족이 뇌 glymph 시스템의 작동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연구에서 glymphatic system이라고 해서 일종의 임파선 같은 뇌에 생기는 노폐물을 배출하는 glymph 시스템이라는 것이 발견이 되었고요. 낮 동안에 뇌에 쌓인 독소와 노폐물을 제거하고 청소하는 시스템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깊은 수면에 빠졌을 때 활성화되는데 뇌척수액이 뇌를 돌면서 독소를 씻어내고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을 제거를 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건강한 식단입니다. 얼마 전에 환자분 한 분이 오셨는데 개인적인 이유로 사십 년 동안 채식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단순한 두통으로 저한테 진료실에 오셔서 뇌 엠알아이를 찍게 됐습니다. 그런데 엠알아이 결과가 너무 깨끗한 거예요. 칠십 대의 뇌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뇌가 위축되지도 않았고 미세 혈관도 너무나 깨끗한 정말 건강한 뇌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치매에 좋은 식단으로 권장하는 것은 지중해식 식단이라고 해서 채소 위주의 식단, 빨간 육고기보다는 생선 위주, 특히 등푸른 생선, 그리고 통곡물, 올리브 오일 같은 것이 치매 예방에 도움되는 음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치매 예방을 위해서 추천드리는 것은 유산소 운동입니다. 걷기, 러닝, 자전거 타기, 수영 이렇게 우리가 큰 근육을 이용해서 어느 정도 시간 이상을 지속하는 운동을 말하는 거고요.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운동 시간은 일주일에 백오십 분, 만약에 하루에 삼십 분씩 한다고 그러면 일주일에 오 일을 해야 되는 거고요. 사오십 분 정도 운동을 한다고 그러면 일주일에 삼, 사 회 정도는 최소 중강도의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을 권유를 합니다. 중강도의 운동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강도를 얘기하느냐 하면은요, 걸으면서 이 이야기는 할 수 있지만 노래는 할 수 없을 정도의 빠르게 걷기, 심장 박동수나 호흡수를 어느 정도는 올리는 운동을 말을 합니다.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되면 뇌 혈류량이 증가하게 되고 베타 아밀로이드 같은 독소 단백질의 배출이 촉진되게 됩니다. 혈류로 씻겨나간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특히 운동 중에 분비되는 비디엔에프라고 말하는 뇌유래 신경영양인자라는 뇌신경세포를 보호하고 치매를 예방하는 최고의 천연 치매 예방약이 내 몸에서 저절로 분비가 많이 되게 됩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해마다 건강검진을 하면서 위내시경 검사를 하잖아요. 위내시경 검사를 하는 이유가 위가 속이 쓰리고 아파서 한다기보다는 우리가 걱정하는 한국인의 흔한 위암을 조기에 치료하기 위해서이죠. 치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뇌세포가 다 망가져버리는 중증 치매로 진행이 돼버리고 나면 돌이킬 수 있는 방법이 많지 않기 때문에 초기에 미리 발견하고 조기에 치료를 개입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간단한 인지기능 검사를 통해서 기억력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피검사를 통해서 치매를 유발시킬 수 있는 그런 물질들이 내 몸속에 많이 쌓여 있는지를 확인하는 방법. 마지막으로 뇌 엠알아이를 찍어서 뇌가 얼마나 쪼그라들었는지, 기억력을 떨어뜨리게 할 만한 다른 병은 없는지를 확인하는 것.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서 모두 치매에서 자유로운 건강한 노후를 맞으시길 바라겠습니다.